상품의 개념이 뭐죠? 상품이란 그 자체가 교환 가치를 가지고 독립된 상거래의 목적물. 자, 이거 판례 문구를 암기하는 것도 좋지만 이 문구가 나오는 판례가 어떤 판례가 있었는지 세 가지를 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어디서 나오나요? 광고 매체 물품에서 나오는데, 자, 여러분들 광고 매체 물품은 상표적 사용 쟁점도 있지만 119조 1항 3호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뭐 윙크 판례 정도가 되겠고, 뭐 상표적 사용은 워낙 이제 리딩 케이스로 많이 이제 등장하니까 뭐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따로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상품의 개념과 관련해서 또 하나 나오는 판례가 있죠. 두 번째, 이것도 사은품인데요. 마일리지 차감 방식으로 사은품을 제공한다면 이것은 상표법상 상품을 긍정한다. 이런 판례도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어떤 판례가 있었죠? 상표법상 상품에 해당하는 상품들 중 그중 일부가 사은품 판촉물로서 제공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 부분만 무상으로 제공해서 분리해서 상품성을 부정할 것은 아니다. 이런 판례 문구까지 있었죠. 이 세 가지를 좀 같이 머릿속에 두시고요. 좀 핵심 문구만 좀 위주로 따보시면은 요거 교독상목이라고 하죠. 교독상목, 요거는 반드시 암기를 해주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.